저는 이제 공대 출신, 공학적인 베이스를 가지고 이제 빅데이터를 만듭니다.
아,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치료 결과들을 데이터로 보여줍니다. 뭔가 실험을 좀 해보면서 한 64개 정도의 이런 문진표가 있어요. 본인이 먹고 있는 아침부터 밤에까지 먹는 모든 그런 식사, 뭐 간식을 다 포함해서 먹는 걸 다 조사해서, 그리고 영양소적인 분석, 뭐 비타민, 미네랄부터 여러 가지 식품군의 비율이 적당한가 이런 것들을 자세히 분석함으로써 영양적인 그런 교정을 해나갈 수가 있는 거죠.
완전히 제 생각과 다른 게 이제 한의학은 그래도 조금 두루뭉술하다는 인식이 약간 있었었는데 완전 분석 당하고 싶어지네요, <laughs> 선생님.
네, 한의사에게 진료를 받고 나서 본인한테 맞춰서 약을 쓰는 경우에는 간에 그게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한약의 기준, 김기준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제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오늘도 진료를 받으러 왔어요.
네. <laughs> 아, 네, 잘 오셨네요.
네. 놀이기구가 있더라고요, 옆에.
네.
그래가지고 너무 신나게 하면서 왔는데 어린이들이 많이, 많이 방문하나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일단 오면서 막 이렇게 환호성을 지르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부모님들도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렇게 view를 보는 것 자체가. 근데 진료할 때는 이제 상담할 때 이렇게 하는데, 이게 딱 카메라 두고 이제 뭐 얘기하려다 보면 자꾸 이제 굳어지더라고요.
네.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얘기, 스토리 얘기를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많으니까.
보통 이제 아이들 데리고 온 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우리 아이가 이거 한약 먹어도 안전하냐. 그래서 이제 안전하다는 건 두 가지 의미죠. 하나는 이런 중금속이나 뭐 잔류농약 이런 게 이제 많이 있다고 막 생각이 들어서 걱정이 되시는 부분이고, 어떤 부분은 이제 간이 나빠지지 않을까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두 가지를 저희가 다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히 말이 아니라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 의해서 이렇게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저희가 얘기를 드리죠. 그래서 이제 이런 잔류농약, 중금속 이런 물질들은 저희가 연구소에서 다 분석해 본 결과 잔류농약은 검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제 일부 남아있던 것이라도 대부분 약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없어질 거고요. 그리고 이 중금속 같은 경우는 보통 허용 기준치의 1% 수준으로 나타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안전한 거냐면 여러분이 드시는 이런 식사에, 그러니까 음식에도 이 중금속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농도보다도 사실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아주 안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유해물질에 대한 안전성을 저희가 확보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간에 대한 어떤 위험성은 대부분 간이 한약과 같은 거 이런 뭔가 생약으로 이제 간이 나빠진다고 걱정하시는데, 사실은 간이 나빠지는 걸 걱정하시는 건 사실은 이런 케미컬들을 드셨을 때 더 걱정을 하셔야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해외나 이런 국내 여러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제 간의 문제를 일으키는 것들은 뭐 이런 타이레놀과 같은 이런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약물들, 그리고 소염 진통제, 항생제 이런 것들이 대부분 간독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것들 중에 하나가 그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는데 이게 간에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거든요. 심지어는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 아플라톡신은 주로 어디에 많이 들어있느냐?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변질이 되어 있는 이런 견과류를 먹었을 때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땅콩이나 이런 피스타치오, 아몬드 이런 것들이 변질이 된 것을 먹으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하셔야겠죠. 하지만 일반적인 알러지 약, 항히스타민제라든지 우르사라든지 그런 건강 보조제 같은 거를 드실 경우에는 사실 한약이랑 병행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무좀약이라든지 일부 피부과 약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무좀약 중에는 간독성이 그런 강한 것들이 있으면 우리가 중간중간 혈액을 이제 추출해서 간 수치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면서 치료를 하죠. 그래서 그런 무좀 치료라든지 특히 결핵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약에 따라서 굉장히 간독성이 있는 물질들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한의사에게 진료를 받고 나서 한약을 드시는 경우에는 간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원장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언제 또 내원하면 좋을까요?
한 달 뒤에 뵙겠습니다. 네, 한 달 뒤에 뵐게요. 이 정도.